로블 뉴비. 생각보다 재밌어서 게임 찾던 중. 엥? 95만 명? 바로 해보자. 당연히 해적이고, 이게 보니깐 원피스 배경인 게임 같더라고요. 상점 한번 봐주고, 아, 이게 열매들이고 바로 떠나지 뭐. 배 하나 주세요. 무료 개꿀. 좋아, 나의 첫 해적선 가자! 아니 뭐야, 살려줘! 이렇게 나의 모험은 시작도 못해보고 이 배에 거꾸로 머리가 박힌 채 죽음을 맞이하는 것인가. 오케이, 살았다. 자, 모험 출발이다! 그렇게 한참을 돌아다니다 퀘스트가 있는 걸 알았다. 다시 마을로 와서 퀘스트를 받아보자. 도적 5마리 좋구. 재밌다, 재밌어! 뭔가 옛날 워크래프트 3 use map 하는 느낌이야. RPG 꿀잼이었는데. 좋아, 이제 다음 마을로 가보자. 원숭이 뚜까 패던 중 인사를 하고 내 생애 첫 열매를 얻었다. 바로 먹어버리고. 어떻게 쓰는 건데? X라고 돼 있어서 계속 키보드 X를 눌렀다. 이제 알았고 렙업 가자! 뭐야 이건? 열매가 떨어져 있네. 연기 바로 먹어버려. 개쩔잖아. 맞지도 않아. 너무 재밌다. 연기 쾅! 연기 최고! 근데 이제야 하늘을 날 수 있는 걸 알았다. 아니, 왜 우리의 기를 죽여? 연기 쾅! 연기 난도질! 연기 폭풍! 나도 강하다. 그치만 혹시 모르니 구걸 한번. 와, 하늘섬도 있네. 하늘쾅! 하늘섬 먹어주고 뽑기 한번 해보자. 얼음 열매? 연기야 고마웠다. 얼음 파바박! 바다 그냥 걸어버리고. 얼음 파바박! 얼음 가시! 얼음 감옥! 근데 이동기가 없어. 답답한데. 다른 거 뭐 없나? 오, 화염? 바로 구매. 그래, 이거지. 뭐야, 공격 안 돼? 그래도 괜찮아. 간지 터지잖아. 끝까지 가자. 이글이글. 빛빛 열매 나왔다. 게이득. 바로 먹어버리고. 야, 미쳤다. 이거지. 그건 제 빛입니다만. 이제 용암맨 잡으러 왔습니다. 바로 빛광! 빛장판! 빛 Gatling gun! 아다다다다다다다. 이게 엄청 세. 빛발차기 피해주고. 아, 빛빛 개재밌어. 연기 이글 얼음 중에 제일 내 스타일이야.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트. 마무리 빛광. 이렇게 어인섬까지 와봤는데요. 만렙까지 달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시 렙업하러. 안녕.